안녕하십니까. 이번 예비 고삼 아카데미에 초청받게 돼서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맡게 된 달서구 영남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김무재라고 합니다. 일단 먼저 시작하기 앞서서 코로나로 고생하고 있으실 학생 여러분들과 선생님 여러분들에게 이제 모두 힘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제부터 이제 제가 하는 말들이 조금이나마 고삼 생활에서 도움이 되고 입시의 공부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삼 학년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 소개를 잠깐 하고 넘어갈 건데요. 저는 이제 앞에서 보셨다시피 정, 정, 서울대 전기정보공학부에 합격을 해서 이렇게 입시에 와 있긴 한데, 저도 아직 학교를 가보지도 않았고 실감이 아직 안 나서 이렇게 초청받게 된 게 좀 믿기진 않습니다. 이제 슬라이드를 보시면 제가 이제 키워드를 목표랑 꿈 이렇게 해놨는데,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정보보안 전문가를 목표로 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 이 정도로 이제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수학과 이제 물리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정보보안 전문가, 암호 쪽에 이렇게 관심이 많아서 정보보안 전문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 꿈은 세계 여러 나라들을 돌아다니면서 문화와 언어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제 꿈인데요. 이제 제가 이렇게 목표랑 꿈을 말씀드린 거는, 목표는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 원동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목표가 사실은 꿈이랑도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 슬라이드, 제가 이제 기차를, 사진을 보시면 기차를 넣어놨죠. 우리는 기차를 탈 때 시간에 맞춰서 기차역에 가가지고 기차를 기다리지, 기차가 지나가고 난 이후에는 뭐 탈 수 없겠죠. 저는 기차를 인생, 기차역을 목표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흘러가는 인생이라는 시간 속을 기차가 지나가는 기차, 이런 시간의 흐름으로 비유하고 싶고요. 우리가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이루어야 할 목표 목표들을 기차역이라고 정의하고 싶네요. 꿈, 목표라는 것을 항상 이제 마음에 가지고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고등학교 삼 학년 일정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겁니다. 먼저 이제 일월, 이월에는 부족한 공부를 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 시기가 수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기를 제외하면 부족한 과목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사실 많지 않아서 이렇게 적어놓은 것 같은데요. 다음에는 이제 삼월부터 칠월입니다. 배너를 보시면 내신은 포기하지 말기, 비교과는 챙기지만 메인은 내신이다 라고 적혀있네요. 사실 이 시기에는 정신없이 아마 지나갈 것 같습니다. 중간고사도 쳐야 하고 기말고사도 쳐야 하며 모의고사도 여러 번 쳐야겠죠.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비교과도 챙겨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계획을 세운 대로 이런 일 년이 잘 흘러갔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팔월에서 구월입니다. 팔월에서 구월이 사실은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 시기가 되면 정시 공부는 언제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근데 자기소개서를 끝내놓지 않으면 정시 공부도 제대로 되지, 되지 않을 뿐더러 사실 자기소개서만 붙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개요 또는 소재, 삼 년 동안 했던 활동들 중에 자기가 의미 있게 생각하는 그런 활동들을 미리 짜놓으면 자기소개서를 쓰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시월과 십일월인데요. 가장 삼 학년의 꽃이죠. 대학 수학 능력시험 수능입니다. 초중고 십이 년 동안 결실을 맺는 달이라고 표현을 해도 십 대 때 엄청난 이벤트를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믿고 평소대로 자신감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자, 이제 십이월 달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면접을 할 거고요. 합격 발표가 이제 수시들은 천천히 날 텐데, 정시가 끝나서 놀고 있는 학생들에게 휘말리지 말고 마무리는 확실하게 한다면 그 끝은 별처럼 밝게 빛날 것입니다. 이 정도가 되면 삼 학년의 일정은 끝난 것 같은데요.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을 천천히 하나하나씩 찝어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일정을 설명드릴 때 팔월, 구월에 가장 중요한 자기소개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감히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정시 공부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확보할 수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사실 일 학기 때 있었던 성적을 모두 확인을 하고 자기가 이제 갈 대학에 지원을 해야 하는 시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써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있으실 텐데 일 번이라고 보시면 소재를 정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때까지 자기가 무엇을 했고 거기서 의미 있던 활동들이 무엇이고 자기한테 의미가 있었지만 또 남에게 이 소개를 어떻게 소개를 해줄 것인가를 고민을 해서 모두 분류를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도 말했다시피 막상 자기소개를 쓰려고 하면 사실 첫 줄부터 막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활동을 소재로 사용할 것인지만 정해놔도 어떻게 짜야 할지 많이 보일 것입니다. 자, 이 번을 보시면 여러 번 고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되도록이면 일찍 쓰기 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자, 제가 자기소개서를 미리미리 써놓으라고 했던 이유는 자기소개서는 사실 한 번만 써서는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저도 다른 자기소개서 종류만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다섯 가지 종류 안에서도 여덟 번씩은 고쳐 쓴 것 같습니다. 다 합치면 한 사십 번 정도는 고쳐 쓴 것 같네요. 사십 번을 고쳐서 쓸 동안 시간이 남아있어서 그렇게 고칠 수 있었겠죠. 먼저 쓰지 않으면 나중에 여러 번 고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기소개서가 완벽해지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그래서 여러 번 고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일찍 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밑에 보시면 이제 주의점이라고 나와 있는데, 정시 공부를 하면서 틈날 때마다 소재를 정하고 활동을 정하고 조금씩 써놓으면 효율적이면서도 정시 공부도 하고 자기소개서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 입시 원서를 내기 일주일 전이 되면 자기소개서만 붙잡고 있을 겁니다. 모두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일찍 써서 학교 선생님들이나 부모님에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첨삭도 잘 받고 그래서 완벽한 자기소개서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팔, 구월 달에 생각해야 하는 마음가짐과 결정해야 할 것들이라고 적어놨는데, 일 번을 보시면 구월 모의고사 점수에 신경 쓰지 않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월 모의평가를 치고 나서 사실 원서를 어디에 낼지 이렇게 정을, 정해야 하는 건 맞지만, 구월 모의고사 점수가 사실 못 친다고 해서 수능을 못 치는 것도 아니라 잘 친다고 수능을 잘 치는 것도 아니라서 구월 모의고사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상적인 것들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수능이 어떻게 출제될 것인지, 또한 내가 부족한 것은 어떤 부분인지를 이 시험을 통해, 이 마지막 시험을 통해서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을 보시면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준비하기 라고 되어 있네요. 수능 원서 접수를 끝내고 수시 원서 접수를 하고 나면 수시를 준비한 학생들은 사실 다 끝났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저학력 기준은 쉬우니까 뭐 조금만 놀면서 해도 되겠지? 요런 생각과 난 여기만 붙어도 갈 거야 뭐 요런 생각들 요런 생각들을 가진 학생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거를 보시는 학생들은 혹시나라도 요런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안 그, 십이 년 동안 준비해온 이런 마지막 연도를 한 몇 달 남겨두지 않고 그런 생각을 해서 방심하는 것은 나중에 후회가 많이 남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끝까지 방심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시기쯤 되면 삼 학년 이 학기 성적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기인데요.
제 친구들을 예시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삼 학년 이 학기를 보통 칭, 챙기는 것들이 이제 제 친구들의 결정이었고요. 왜냐하면 재수를 안 하고 싶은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삼 학년 이 학기, 이 학기 성적은 친구들이 많이 공부를 안 해서 성적을 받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등급도 높게 받을 수 있고요. 내년에 수시로 다시 한번 냈을 때 조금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그런 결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삼 학년 이 학기 성적에 대한 그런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이제 일, 이월 달의 공부. 팔, 구월 달에 이어서 일, 이월 달의 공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부족한 공부를 채우는 시간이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마무리 정리를 하고 싶어서 개념을 다시 공부하고 싶어 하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개념을 다시 공부한다 라고는 했지만 개념 정리가 사실 하루 이틀로 끝나는 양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가 사실 아깝고, 그래서 개념 정리를 많이 못하고 마무리를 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런 식으로 제가 개념 정리, 나만의 개념 정리 공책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뭐 교과서나 참고서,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의 말씀, 그리고 제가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것들, 이런 것들을 모두 모아서 압축해 놓은 공책입니다. 그 압축해 놓은 공책을 보면 사실 마무리할 때 도움도 많이 되고, 저는 사실 이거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만들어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공부할 때도 썼고요. 수능 마지막 정리할 때까지도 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자기가 개념이 조금 부족하다, 또는 자기가 부족한 과목이 요런 과목일 때 마지막 수능 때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개념 정리 공책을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모든 학생들에게 큰 대망의 이벤트가 될 것 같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인데요. 일 번을 보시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많지 않다 라고 적혀 있네요. 사실 여기서 재수생들과 현역생들의 차이가 나오는데, 재수생들은 일 년에 가까운 시간을 사실 공부에 오로지 공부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나옵니다. 하지만 앞에서 일정을 말해드렸다시피 사실적으로 현역생들이 재수생들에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이렇게 성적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 이 부분보다 더 큰 부분은 정시를 한번 경험해봤다 라는 것 같습니다. 수능장에서의 긴장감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수능 치기 전날 일찍 일어나야 해서 아홉 시에 잠을 들려 들어갔는데 침대에 누워서 두 시간 동안 잠을 못 자고 열한 시까지 정신이 말짱한 상태로 심장이 쿵쿵 뛰면서 있었던 기억이 있네요. 수능장에서의 긴장감은 사실 말로 설명드리기가 많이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긴장을 많이 한다 라고 생각하는 하시는 분들은 수면제나 또는 청심환 같은 이런 긴장을 풀어주는 약들을 미리미리 테스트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수능장에서 사실 특별한 행동을 한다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평소에 하던 대로, 습관대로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시 수면제 먹었다가 그 다음날 정신이 몽롱해지거나 청심환을 먹-, 먹어서 너무 이완돼가지고 시험을 못 치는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학교, 학원, 그리고 인강이라고 되어 있네요. 제일 먼저 통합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학교 선생님 수업 시간에 집중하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인강 선생님들이 사실 인강 선생님들 듣는 이유가 하-, 선-, 인강 선생님들이 잘 가르치시고 학력도 좋고 이런 부분도 이제 무시는 할 순 없지만, 인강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불특정 다수의 학생들을 가르쳐야 하기 때문에 그 반에 여러분에게 맞는 수업을 들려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학교 선생님들은 그 불특정 다수보다는 한 반에 한 스무 명에서 서른 명이 되는 그 학생들의 특성에 맞게 수업을 해주실 수 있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 수업 시간에는 무조건 집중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학교 수업 시간 오십 분 동안에 모르는 것 하나, 애매한 것 하나라도 챙겨간다면 그 오십 분은 성공한 오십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르는 것은 질문 또 질문이라고 하는데, 학교 선생님들을 귀찮게 하십시오. 학교 선생님들의 이점은 피드백이 빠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학교가 이제 삼 학년이 사 층에 있는데 이 학년이 본교무실이라서 사 층부터 이 층 교무실까지 쉬는 시간 십 분 동안 뛰어가가지고 선생님한테 묻고 다시 올라오고 또 묻고 다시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삼 번 학원을 줄여나갔다. 여기서부터는 저의 의견인데, 고삼 때 학원을 다니는 이유가 친구들이 이제 많이 불안해해서 학원을 다니는 경우도 많을 것 같습니다. 사실 불안한 것보다는 학원을 가서 공부를 하는 게 더 좋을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이제 점점 줄여나가면서 저 스스로 저를 믿고 공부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사교육이 인강은 메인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저도 그렇지만 삼 학년 때 반을 보면 학교 수업을 듣지 않고 인강을 듣는 학생들이 분명 존재할 겁니다. 인강이 분명 자기에게 맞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제 경험상 제 주변에서 학교 수업을 듣지 않고 인강만을 들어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많지 않았던 것 같네요. 평균적으로 학교 수업에 집중도 하고 인강도 듣는 학생들이 공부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 수업이 메인이고 인강은 이제 보충하는 자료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강은 메인이 아니다 라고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남았는데요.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내신과 비교과 활동입니다. 물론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을 지나오시면서 내신은 중요하다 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뭐 삼 학년 때도 다른 건 없습니다. 내신은 중요합니다. 내신은 객관적인 지표로 여러분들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내신은 항상 중요합니다. 사실 내신보다는 삼 학년 때 비교과 활동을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친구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비교과 활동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과 활동, 사실 삼 학년을 올라오면서 일 학년, 이 학년 때보다 좀 더 심화적인 활동을 해야 하는 건 맞지만 그 내신이 중요한 삼 학년 일 학기에 비교과 활동에 치중을 하면서 내신을 챙긴다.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면 좋겠지만 사실 어렵잖아요. 그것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적어놓은 게 비교과 활동은 하지만 내신 공부에 방해가 되어서는 안 된다 라고 적어놓은 겁니다. 내신 공부가 메인이 돼 비교과 활동은 서브지만 열심히 해야 한다는 거, 가장 심화적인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한다는 거, 요거 명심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한 학생들에게 드리는 면접에 관한 팁인데, 면접을 준비할 땐 이제 사실 정시가 끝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논, 놀고 싶은 욕구가 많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놀지 말라는 게 아니라 놀지만 마무리를 확실하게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면접 팁이라고 해서 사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면접은 잘 보려면 자기가 이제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학생부나 그런 자기소개서, 그리고 자기가 이때까지 했던 활동들을 보면서 공부를 하는 것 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면접을 하러, 하러 그 면접실에 들어가면 자기가 준비해왔던 것들이 새하얗게 되면서 생각이 잘 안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도 이제 서울대 면접을 갔다가 그렇게 됐는데, 저는 저는 사실 이제 면접 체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자기, 제가 이제 아, 난 면접에 이제 강점이 생겼다 라고 생길 때까지 그 자기소개서랑 제가 했, 했던 활동들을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 했던 활동들을 공부하면서 했던 연습 방법이 있는데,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연습 영상을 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확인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연습 영상을 보면서 영상을 제가 면접하는 연습 영상을 찍어 놓은 걸 보니까 처음에는 제가 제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잘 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못 보다가 못 보다가 거의 이제 막바지가 다가와서 아, 이제는 봐야겠다 싶을 쯤 돼서 봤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사실 괜찮다기보다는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이 보여서 아, 이걸 고쳐야지 하는 생각밖에 없어서 그런 오글거린다는 생각을 못한 것 같습니다. 자기가 너무 또 절대로 연습 영상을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연습 영상을 찍지 마시고 녹음을 해서 녹음본을 들어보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를 제가 듣는 목소리랑 남이 저의 목소리를 듣는 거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녹음본을 들어보면서 자기가 어떤 톤으로 얘기할 때 제일 듣기가 좋다, 이런 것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학사정관님들이 보시기에 내가 어떤 부분을 해야, 보충을 해야 더 면접을 잘 볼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녹음 또는 영상을 찍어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삼 학년 일정이랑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중요한 부분을 다 짚어드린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들이 있습니다. 요게 프로젝트 이름이 예비 고삼을 위해서 만, 대상이 예비 고삼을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젝트라서 앞쪽에는 제 고삼들을 위한 그런 문제들이나 제가 경험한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혹시나 이거 영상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고일들이나 고이 그리고 부모님들, 학부모님들 이 다들 보실 거기 때문에 사실 앞쪽에는 고삼을 위한 거였지만 요거는 다수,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 다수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지금 밑에 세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하나는 중학교 친구의 이야기, 하나는 물리 선생님의 이야기, 하나는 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중학교 친구의 이야기를 먼저 할 텐데요. 이제 저한테는 중학교 때 친했던 친구가 하나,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일, 인문계 고등학교를 가는 거를 포기를 하고 공고를 가서 요리를 연습을 해가지고 요리사를 하겠다라고 저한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친구가 공부를 해보지도 않고 포기를 하는 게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공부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권유도 많이 했고요. 권유를 해서 친구가 공부를 하기 시작했을 때 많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가 졸업을 할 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거의 인문계 끝자락이죠. 인문계 끝자락으로 졸업을 해서 한 일반 고등학교에 들어갔는데, 그때부터 친구가 엄청 열심히 하더니, 엄청 노력을 하더니 전교권에 서-, 자기 성적을 올리더라고요. 자기 성, 전교권에 자기 성적을 올리고 올해 정시를 쳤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학의 점수를 못 맞춰서 이제는 의과대학을 목표로 하고 재수를 하겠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보면서 사실 배운 게 많습니다. 그 친구도 저를 보면서 배운 게 많겠지만 저도 사실 이 친구를 보면서 배운 게 많은데요. 이 친구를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사실 노력은 사람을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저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될 때까지 해보고 포기할 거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물론 노력만 한다고 성적이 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노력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성적뿐만은 아니죠. 그 성적 말고도 여러 가지를 얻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물리 선생님의 이야기인데요. 물리, 저희 학교 물리 선생님이 제일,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었습니다. 물리 선생님이 똑똑하셔가지고 이제 저희에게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게 제가 이제 학생 때 가장 와닿았던 게 뭐냐면 학교에서 배우는 것은 참을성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사실 공부를 뭐 좋아해서 진심으로 자기가 하고 싶어서 찾아가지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지 않죠. 제가 그저께 어떤 티비 프로그램에서 올해 수능 만점자 친, 그 하는 수능 만점자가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친구도 공부가 재미가 있진 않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교에서 배우는 건 참을성이라는 라고 했습니다. 그 모두 힘들고 사실 하기 싫은 그런 공부를 하면서 결과를 얻어서 학교를 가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제 그러한 노력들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얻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에서도 그렇고 뒤에서도 노력에서 사실 성적 말고도 다양한 여러 가지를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할 건데요. 지금 슬라이드 보시면 후회하지 말자 라고 적혀 있죠. 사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짧다면 아주 짧은 시간인데요. 제가 여러분들보다 일 년 먼저 태어나서 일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먼저 경험을 하고 이렇게 하는 말이 큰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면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포기하지 마라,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서 성적 올리자, 이런 말도 아닙니다. 바로 앞에 슬라이드에 있는 후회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동안 시험을 치거나 어떤 활동들이 있을 때마다 내가 미래에서 나를 봤을 때 이 활동이 후회가 되는 활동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또는 내가 나중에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을 때 자식에게 내가 내 경험을 얘기해 줬을 때 창피하지 않게, 부끄럽지 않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만 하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생각이 제가 이제 고등학교 삼 년을 버틸 수 있는, 그리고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각각의 가치관이 있겠지만 후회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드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셨으면 좋겠고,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여러분도 학교에서 좋은 질의 공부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상인동 달서구에 있는 영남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김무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